시간 인사 나눌까요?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형제님들 바라보면서 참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매님들 바라보면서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바꾸지 마시고요. 자, 이제 인사 나누겠습니다. 시작.
겁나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참 잘생기셨습니다. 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잘생겼어요.
네. 처음 들어보는 말이신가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두 분 권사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참 잘생기셨습니다. 겉모습이 실은 아니고요. 뭐예요? 우리의 영혼이요. 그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 안에서 헌신하며 순종하려는 이 모습이, 그 영혼이 참으로 아름답고 참으로 잘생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혼을 잘 가꾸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두뇌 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두뇌는 근육과 비슷하대요. 그러니까 쓰면 쓸수록 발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안 쓰면 안 쓸수록 퇴화한다고. 여러분 요즘 두뇌 안 쓰시죠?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나빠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돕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좀 좋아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두뇌 트레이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볼 때마다 경이롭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깡그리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죠? 그게 지난주 주일 설교였습니다. 그럼 진리가 뭐였죠? 거짓이 아닌 것. 그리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것이 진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 말씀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현재 이야기며 우리의 미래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으십니까? 그 말씀이 바로 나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임을 믿으십니까? 믿으시죠? 그러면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뭐죠? 진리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전하고 있습니까? 순종하면 축복하신다. 경이롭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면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하지 않으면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원하세요? 그럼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하면 축복받는다는 말씀 모르신 분 계십니까? 없으시죠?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모두가 다 축복을 받느냐는 거죠. 어떤 사람이 축복을 받는다고요? 이 말씀을 믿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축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씀은 삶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을 순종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순종할 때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삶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삶 속에서 순종하심으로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순종해야 됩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까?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22절부터 24절 시작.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받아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은 모두 그 잔을 마셨다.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무엇으로 전해주고 계시죠? 자기의 몸을 통해서, 자기의 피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왜요? 말씀은 삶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지식이라면 그냥 성경책 한 권 딸랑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열심히 딸딸 외워라. 나중에 테스트하겠다. 아니면 너희가 이걸 가지고 딸딸딸 가르쳐라 라고 얘기하셨으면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뭐죠? 예수님의 몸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받아 먹으라. 예수님의 피를 우리에게 나눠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받아 마셔라. 여러분, 예수님의 몸을 받아 먹으셨습니까? 안 먹으셨어요? 받아 먹으셨습니까? 그럼 예수님의 피를 받아 마셨습니까? 마셨죠. 그러면 이제 우리의 몸은 누구의 몸이죠? 예수님의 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피는 누구의 피가 돼야 됩니까? 예수님의 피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되죠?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명령입니다. 이 말씀에 주님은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몸이 되며 예수님의 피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처럼 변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있을 때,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고 예수님처럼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모든 평안과 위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새로운 삶을 드디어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주님이 말씀하신 그 잔이 어떤 잔이죠? 바로 십자가잖아요. 주님이 겟세마네에 오르셨습니다. 거기서 기도하신 거예요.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 할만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옮겨달라는 잔이 뭐죠?
무엇입니까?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아셨기에 나로 하여금 이 십자가를 옮겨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근데 그 십자가를 주님은 지셨습니다. 그래서 지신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잔을 똑같이 나눠주고 계신 거예요. 뭐라고요? 이 잔을 마시라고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제자들은요, 다 받아 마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이 잔을 받아 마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 모두가 이 잔을 받아 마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 위에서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기 원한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까? 우리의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옳다라는 생각이요. 내가 의롭다는 생각이요. 나는 이 정도면 괜찮다는 생각이요. 나는 잘하고 있다라는 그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 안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보실까요? 요한일서 1장입니다. 요한일서 1장 시작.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아멘. 우리가 의롭다고 말하면, 우리의 생각이 옳다라고 말하면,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든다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어느 정도 옳을 수 있지만 완전한 옳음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느 정도 의로울 수 있지만 완전한 의인은 아니에요. 완전하게 의로우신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완전하게 옳으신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며 온전히 하나님만이 옳으신 분입니다. 그분의 생각만이 완전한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 우리 자신의 생각을 못 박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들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를 깎아가시고 우리를 단련해가고 계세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완전하다고 생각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작업하신 것을 우리가 막아선다면요, 작업은 더뎌집니다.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릴 때, 주님 앞에 맡길 때 주님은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를 변화시키며 우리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걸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의롭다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일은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탈무드에 이런 예화가 있어요. 어떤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인생 상담을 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기 시작했어요. 가난한 사람이 먼저 상담을 했습니다. 근데 10분이면 끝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부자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1시간이 돼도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열받으시겠죠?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이 열받았습니다. 왜 나는 10분이면 땡하고 저 부유한 사람은, 부자는 1시간 넘도록 상담을 해주냐. 그래서 화가 났어요. 기다리고 있다가 따지러 갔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나는 10분이고 저 사람 1시간 이상 잡아서 그렇게 상담을 해줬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랍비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가난한 줄을 아니까 10분이면 충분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 사람은 자기가 가난한 줄 모르니까 그거를 설명하려고 1시간 이상이 걸렸다는 거예요. 거기에 교훈이 뭐죠? 우리 모두는 가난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 완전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완전히 의로운 사람은 없어요. 완전하지 않습니다. 않아요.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10분이면 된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 나는 잘하고 있다는 사람, 그 생각하는 사람은 시간이 더 오래 걸릴 뿐입니다. 더 고통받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묻습니다. 우리는 완전합니까? 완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부족합니까? 부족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약합니까? 연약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르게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 내가 의롭다는 생각, 내가 잘났다는 생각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그러면 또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까? 이 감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말씀을 보실까요? 요한일서 3장입니다. 시작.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형제자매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누구나 살인하는 사람입니다. 살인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 속에 영원한 생명이 머물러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은 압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진리로 믿으십니까? 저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요, 자매를 사랑하지 않으면 뭐라고요?
살인하는 사람이래요. 진리의 말씀입니다. 살인하는 사람은 그러면 무엇이 없습니까? 새 생명이 없어요. 그걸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이 미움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막아버리고 있는 거예요. 사람과 우리의 관계를 막아버리고 있습니다. 축복의 통로를 막아버리고 있는 거예요. 그 축복이 우리 안에 흘러들어올 수 없습니다. 우리 가정에 흘러넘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흘러넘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미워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마태복음 7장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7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시작. 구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구하는 사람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11절이요. 시작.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뭐라고요? 구하라. 어떻게 된다고요? 주실 거예요. 찾으면요, 찾을 것이에요. 문을 두드리면요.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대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찾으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힘으로 찾았지만 하나님께 구함으로 찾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놀라운 것을 찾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문을 두드리면요, 열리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닫혔던 문이 주님 앞에 구함으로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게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좋은 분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심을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은 믿으시면 믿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구합니까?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주십니까? 우리가 찾은 대로 우리가 찾을 수 있었습니까? 문을 두드린 대로 문이 열릴 수 있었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12절에 있습니다. 뭐죠? 너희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서로 남에게 대접을 하라. 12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나님께 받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을 우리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우리가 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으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도둑신법입니다. 나는 안 하면서 나만 받기를 원해요? 그건 우리 막내 딸이나 그렇게 하는 거죠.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축복의 문을 우리 앞에서 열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지금 축복의 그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넘치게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무엇이 막고 있습니까? 미움이 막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게 그것을 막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미워하니까 가정에서 그 축복의 통로가 막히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 미워하니까 그 가정에서 축복의 통로가 막히고 있는 거예요. 성도가 성도가 서로 미워하니까 교회 안에서 축복의 통로가 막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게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열리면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어제 정수기가 고장났어요. 그래서 부엌에 와서 고쳤습니다. 그분이 와서 봤더니 밸브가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기다려도 몇 시간이 지나도 그 정수기 통에 물이 안 차는 거예요. 근데 밸브를 열어주니까 물이 들어와서 꽉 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에게 지금 축복의 문을 열어주고 계신 거예요. 놀랍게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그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우리가 그 축복을 받을 때 이웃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다는 거죠. 뭐죠? 막힌 것을 뻥 뚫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미움을 하나님 앞에서 녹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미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이 웅어러진 미움을 녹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고 찾는 대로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는 대로 열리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이 미움을 녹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무엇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죠? 바로 우리의 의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신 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말씀 보실까요? 마가복음 14장 36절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으시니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주님 뭐라고 기도하고 계시죠? 이 잔을, 십자가를 나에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것이 주님이 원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에게 이 잔이, 그 십자가가 옮겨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 고백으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세 번이나 기도하셨고 그 기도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오르셔서 죽으심으로 말씀과 삶이 그 가운데서 일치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부활의 놀라운 역사가, 새 생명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기를 원하는데 먼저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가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먼저 죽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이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죽음이 없이는 우리가 새 생명을 누릴 수가 없어요. 옛 사람이 죽지 않고서는 우리가 새 사람을 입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기를 원한다면, 새로운 생명을 얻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옛 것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 돌멩이를 가득 쥐고 있어요. 내 손에 돌멩이 꽉 잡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주시는 보석을 내가 잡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보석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내려놓으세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으로, 그 십자가로 나아가는 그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요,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는 없어요. 공짜라는 것은 결국에 사기로 판명되게 돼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요, 대가를 치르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아, 이게 공짜야. 아, 너무 좋으신 분이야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은혜는 공짜가 아닙니다. 은혜는 엄청난 가치를 치른 거예요. 대가를 치른 겁니다. 제가 그것을 우리 딸아이의 생일 선물을 준비하다가 깨닫게 됐어요. 우리 딸아이가 몇 해 전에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생일 선물은 뭐 사줄까? 여러분들은 뭘 원하시겠어요? 그 아이는 뭘 원할까요? 터무니없게 자전거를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사주러 타겟으로 갔습니다. 좋은 아빠니까 돈을 들여가지고 아이의 생일 선물을 사줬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가져다가 우리 아이에게 생일 선물로 짜잔 하고 줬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한 게 있어요. 이게 바로 은혜였구나. 제가 여쭤볼까요? 여러분, 그 자전거가 우리 딸아이한테는 얼마였을까요? 딸아이는 자전거를 위해서 얼마를 냈죠? 나다. 빵원입니다. 아무것도 안 냈어요. 근데 왜 우리 딸아이는 아무것도 안 내도 됐을까요? 제가 50불을 이미 지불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고 영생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이 벌어진 거죠? 누가 지불했습니까? 예수님이 그 귀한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어주셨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기에 우리는 그 값으로, 그 대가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생명은, 은혜는 공짜가 아닙니다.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보혈의 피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워싱턴에 가보면 워싱턴 Memorial이 있습니다. 그리고 링컨 Memorial이 있어요. 그 가운데 큰 호수가 있습니다. 아시죠? 영화 같은 데 잘 나오잖아요. 근데 그 옆쪽에 보면 한국 전쟁 참전 동상들이 있어요. 제가 거기를 들렸다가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동상 중에 이런 푯말이 거기에 딱 적혀져 있어요. 영어입니다. 물론 영어죠. 그죠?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Freedom is not free. 뭡니까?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우리들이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 누군가는 피를 흘려서 싸워준 거예요. 그들이 피를 흘렸기에, 자기 생명을 드렸기에 우리는 자유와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절대로 프리덤은 공짜가 아닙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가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생명은 무엇으로 대신합니까? 생명으로 대신합니다. 여러분이 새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거를 누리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옛 생명을 드려야 됩니다. 생명과 생명을 맞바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옛 생각과 여러분의 옛 감정과 여러분의 옛 원하는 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내 생각을 버릴 때에 주님의 생각이, 내 감정을 버릴 때에 주님의 마음이, 그리고 내 원하는 것을 버릴 때 주님의 원하신 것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신 평강과 그리고 기쁨과 그리고 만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계십니까? 목자니까 어디로 이끌고 가고 계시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만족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고 계십니다. 근데 무엇을 통해서 가고 계시죠? 어떤 길로? 십자가의 길로 가고 계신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이 새 삶을 살기 위한 우리의 옛 삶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지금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살아가면서 너무나 기쁘세요? 살아가면서 너무나 평안한 거예요. 이 삶이야말로 여러분들이 살기를 원했던 그런 삶인가요? 아니면 여러분, 만약에 다시 한번 나에게 새로운 삶이 주어지면 다르게 살고 싶으십니까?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웃들을 위하여 그렇게 멋있게 가볍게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렇게 살아가고 싶다면 지금 우리에게 주님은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십자가를 통해서요. 우리의 생각을 못 받고, 우리의 감정을 못 받고, 우리의 의지를 못 받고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시겠다고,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소망했던 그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자가가 들어오면 가정이 변화되는 거예요. 십자가가 들어오면 교회가 변화되는 겁니다. 십자가가 들어오면 내 삶이 변화되고 내 생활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십자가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순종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시길 원하십니까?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소원이 구하는 대로 응답받기를 원하십니까? 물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의 자녀가 주님 안에서 잘 자라기를 원하세요. 그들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화목하기를 원하십니까? 기쁨이 넘치며 웃음이 넘치는 그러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는 여러분의 사업이 주님 가운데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놀랍게 기름 부어서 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사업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 축복을 주님이 지금 여러분들 위해서 마련해 놓고 계십니다. 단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 것이요? 말씀에 순종하라고, 십자가를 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십자가를 짐으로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서 말씀에 순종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고 삶이 있습니다. 이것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이 삶과 하나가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집니다. 이영규 선교사님이 쓰신 떠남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이런 예화가 소개되어 있어요. 이분이 시베리아의 그 학생들을 동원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몽골 국제대학교에 시베리아에 있는 그런 러시아 학생들도 유치하고 싶었어요. 근데 거기에 갔는데 어떤 교회에 들렸습니다. 근데 가봤는데 그 교회가 놀랍게 부흥하고 있는 거예요. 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담임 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왜 어떤 일이 있기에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고 있느냐, 비결이 뭐냐고. 그분이 얘기하셨어요. 특별한 비결은 없다고요. 근데 아마 이것이 아닐까라고 얘기하면서 자기의 얘기를 소개해 줬어요. 그분이 시베리아에 처음으로 왔습니다. 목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영적으로도 힘들고 여러 가지 많은 재정적으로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았어요. 근데 어느 날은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이 살해를 당한 거예요. 그 소식을 접했습니다. 이젠 끝났다. 더 이상 못하겠다. 이렇게 사역도 힘든데 내 아들까지 앗아가다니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해서 짐 싸서 한국으로 갈라 그랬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감동으로 들렸습니다. 내 아들을 죽인 살인범에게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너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삶입니다. 근데 그분이요, 십자가를 선택했어요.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그때 또 열심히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살해한 그 사람에게까지 복음이 전하도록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복음을 통하여 주님을 믿지 않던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면서 가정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 지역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그 가운데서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그것을 이루셨죠? 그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 그 목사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도 그것은 동일하게 우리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 지금도 저는 성도님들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요, 작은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성도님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 성도님이 놀라운 간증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기뻐하고 있으니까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이 작은 순종이라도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순종이라도 가지고 쓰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에는 그 작은 순종조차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진리로도 못 믿고 진리도 못 믿고 순종도 못하기 때문에, 심지어 목회자들조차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렵지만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순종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실 거예요. 그 목사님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지금도 우리 주변에 있는 순종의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도 분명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순종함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짐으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셔서 우리 자신이 변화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이 새로워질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직장이 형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건망증이 있어서 깡그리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이 삶만큼은 버리지 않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받으시고 그 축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이웃과 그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